우선 제 직무 자체가 디지털 마케터다 보니까 늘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분야였고요. 또 요새 마케팅 채널 중에서도 온라인이나 모바일에 대한 수요가 많다 보니까 한 번쯤 제대로 배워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adtech라든지 데이터 기반의 마케팅이라는 부분이 그런 마케팅 중에서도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분야라 생각이 되어서 강좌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 업무를 하다가 어려움이 있을 때는 유튜브나 구글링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튜토리얼 위주인 게 많고 또 저희가 업무로 활용하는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부족하다는 느낌이 항상 들었었어요. 팀원분들이나 상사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더라도 또 저희가 집중하는 것 외에는 잘 모르시기도 해서 학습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했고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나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디지털 마케터로 근무를 하면서 부족하다고 느끼던 부분과 또 부족한데도 그걸 모르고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싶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지금 당장 업무로 쓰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 툴의 사용법과 또 추가적인 지식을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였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언젠가 쓸 수 있는 툴 있잖아요. 뭐 제가 이직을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프로젝트를 맡게 됐을 때 또 새로운 아이템을 해야 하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준비를 하고 싶어서 듣게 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업무를 수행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task들을 수행하다 보니까 좀 깊은 인사이트나 또 세세한 사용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은 온라인 강의라는 점이 저한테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또 평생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제일 큰 장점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유동적인 스케줄이 더 편하기도 하고 뭔가 고정적으로 오프라인 강의 나가는 게 부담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강좌마다 이제 과제로 내주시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 덕분에 당장 제가 이걸 업무에서 활용할 일이 없다고 해도 뭔가 제 것으로 만들고 소화하는 데 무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마케팅 영역에 관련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어떤 업무가 주어져도 걱정 없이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디지털 마케팅 올인원 패키지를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마케팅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는데 이제 디지털 마케터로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다른 업무를 맡고 계셨는데 급하게 디지털 마케팅 업무를 수행하게 되신 분들, 그리고 저와 같이 디지털 마케터로서 활동을 하고 있으시지만 또 무언가 역량의 추가적인 개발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편한 시간에 편한 환경에서 노하우가 집약된 디지털 마케팅 수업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